참 예수님, 음, 네, 이제 성탄도 한 열흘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고백성사와 기타 마음의 준비로 성탄을 잘 맞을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 미사에 고백성사 이렇게 주는데 어떤 분이 들어와서 성탄 본지, 성사 본지 일 년 됐습니다. 저는 일 년 동안 봉사활동한 죄밖에 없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고백성사가 자기 자랑하러 하는 건 아닌데 고백성사 주다 보면 이런 재미난 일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들어와서 신부는 죄인에게 항복하소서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 또 어떤 분 들어와가지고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에 대해서도 사하오니 신부는 통회하소서 그런 사람도 있고요. 오늘 아침에 부재심하고 밥 먹다 얘기를 하는데 자기 동창 중에 이런 신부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성탄 때 하도 사람들 많이 몰려와서 이제 성탄을 주다가 깜빡 졸았대요. 그러더니 그랬더니 어떤 분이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서 영업 끝났습니까? 하고 뭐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그 부류에 해당되시는 분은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오셔서 고백성사가 뭔지, 고백성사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정말 내 영혼이 이렇게 죄 용서받고 깨끗해질 수 있는가, 그런 거를 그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고백성사 보시면 아, 고백성사 어떻게 봐야 하는가 하는 요령이 잘 생길 것 같습니다. 어쨌건 우리 모두가 정말 순백의 깨끗한 영혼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아, 그런 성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림 제삼 주의 주제는 기쁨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함께 기쁜 마음으로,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그분을 기다리자라는 그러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이, 이 제의도 기쁨과 환희를 표시하는 그 이 장미색 제의를 입게 되는 겁니다. 제일 독서와 제이 독서 모두 아, 그 말씀드린 아, 기쁨과 또 설레임과 환희의 모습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또 그렇게 살아가기를 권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 독서, 아, 복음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요한은 말씀은 다릅니다. 우리가 그분을 기쁘게 맞이하기 위해서 뭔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부분, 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하는 거고, 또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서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내 자신을 준비하는 그런 그 우리들이 될 것을 아, 요한은 권합니다. 세리, 군인, 그 밖에 모든 사람들, 또 옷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나 먹을 것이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성탄을 좀 더 잘 준비하고 깨끗하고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그 이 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바로 그래서 교회는 오늘 대림 제삼 주일을 자선주일로 정해가, 정해가지고 아, 우리가 어떤 자선을 통해서 아, 또 내 영혼과 내 마음, 내 느낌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체험하십시오라는 아, 그런 주제로 오늘 강론 말씀 드립니다. 요 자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그 이 로마 베드로 대성전에서는 교황님께서 그 베드로 대성전의 옆에 있는 성문이라고 있습니다. 그건 평소에 닫아뒀다가 아주 특별한 성년이나 또 희년이라는 아, 그런 것을 열을 때, 개막식 할 때 그 문을 열고 평소에 이제 그 이 아주 성대한 예식을 거행합니다. 지난 십이월 팔일부터 아, 내년 그 이 그리스도 왕 대축일까지 일 년 동안을 자비의 희년으로 이제 선포하시면서 하느님께서 당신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자비를 우리도 본받고 그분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자라는 그러한 취지로 자비의 희년이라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희년과 또 성년은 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성년은 아, 정신은 똑같습니다. 정신은 구약시대에 그 있었던 그 레위기에 나오는 그 말씀인데 칠 년에 한 번씩 안식년을 그 이 지냈고 그것이 일곱 개 모인 다음에 오십 년째 되는 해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에게 빚진 모든 사람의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그리고 노예들은 해방을 그 시켜야 합니다. 그게 그 이 자비의 희년이었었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그 이 빚진 사람들 또 이 그 이 노예살이를 하는 사람들에게 오십 년 만에 돌아오는 그 희년은 그야말로 해방의 해고 기쁨의 해고 자비의 해였었죠. 그런데 실상 그렇게 좀 사회적이고 아, 이 어떤 집단적인 의미가 지녔던 이 개념은 아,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서는 좀 개인적인 차원으로 바뀝니다. 교황님들께서는 매 오십 년마다 이제 성년이라는 것을 이게 선포하면서 아, 예수님께서 새로운 해, 기쁨의 그 이 새로운 해를 선포하신다는 그 루카복음 삼 장의 그 정신과 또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는 그 성신이 부각이 되면서, 아, 제가 이 설명이 자꾸 길어지네요. 아, 하여간 개인적인 차원으로 조금 변질합니다. 그래서 성지순례가 이제 주가 되고, 하여튼 좀 이건 주기적인 거고. 그런데 지금 우리 현 교황 프란체스코 교황님께서는 구약시대의 그 정신, 좀 사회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집단적인 의미, 노예를 해방시켜주고 빚을 탕감해주는, 그래서 그들이 어떤 정말로 해방을 느끼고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들도 한번 해보자라는 그러한 취지로 이 희년을 선포하신 겁니다. 그 정신은, 아, 그 차이는, 성년과 희년의 차이는 하나는 거의 오십 년이나 또는 삼십삼 년 만에 돌아오는 그런 holy year, 성년이라는 개념하고, 이 희년은 어떤 특별히 정해진 때가 없이 교황님께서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부분을 함께 생각하자라는 의미로 선포하는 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희년과 성포는, 아, 희년과 성년은 주기적이냐 아니면 비주기적이냐, 그 차이에 따라서 그 정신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사회가 빈부의 격차도 심하고 또 소외된 사람, 고통받는 사람, 또 나라 간의 그런 격차, 이런 것들이 정말 인간을 이게 잡아먹을 만큼 그렇게 심각해지는 걸 고민하신 나머지 이런 자비의 희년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평등해지고 함께 살아가는 그런 정신을 우리가 배우자라는 그러한 취지로 교황님께서 이렇게 선포를 하신 거죠. 정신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 아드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느님처럼 자비로운 사람이 되자라는 그 정신이 이 희년의 정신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교황님께서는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육체의 영적인 활동을 강조하십니다. 뭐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인데 어쩌면 이게, 이게 그, 예, 아주, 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그 활동은 어떻게 하는 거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따라서 해라. 너희들이 배고프고 헐벗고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 병든 사람, 감옥에 갇힌 사람에게 그가 원하는 그대로 해주어라는 그 정신대로 우리가 앞으로 일 년간은 아, 소위 육체의 영적인 활동, 사랑의 그 실천하는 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아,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자, 아, 그 이 자선주일이라고 그렇게 그 이, 어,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자선과 적선의 차이가 어떻게 어떤지 아십니까? 그 차이가 뭘까요? 적선이나 자선이나 어려운 사람에게 내가 뭔가를 그 이 전해주는 아, 좋은 일에는, 착한 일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 정신에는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적선은 아쉬운 사람이 나에게 찾아와 가지고 나에게 뭔가 도움을 청할 때 내가 그, 그 이렇게 도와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도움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관계는 갑과 을이 아주 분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내가 내 자리에 앉아서 나에게 오는 아쉬운 사람에게 마치 이게 동냥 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는 그러한 게 바로 적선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선은 이러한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닙니다. 무언가 필요한 사람, 내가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일을 내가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것, 그거를 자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그 이 너와 내가 정말 아주 완전히 동등한 입장에서 그 사람은 당당하게 도움을 받을 자기의 권리를 이제 누리는 것이고, 나는 어쩌면 어려운 사람을 내가 도와야 하는 그러한 그 의무를 이행하는 어떤 그런 것을 우리는 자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런 개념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많은 일들, 아, 빵의 기적, 병자 고쳐주고 또 뭐 환자들 저기, 아, 이 만나주고 했던 그 일들은 자선일까요? 적선일까요? 자선이겠죠. 당신은 가만히 앉아서 그야말로 우리 성당 마당에다 텐트 하나 쳐놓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당신 필요한 사람이 수도 없이 많이 찾아왔을 겁니다. 그것만 해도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바쁘셨을 거예요. 병자들, 뭐, 뭐, 저, 저, 이, 이, 이 기타 많은 사람들이, 아, 뭐 가르침도 받으러 왔을 거고 그랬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당신이 직접 아픈 사람에 가서 눈먼 사람은 눈 치료해주고, 아, 벙어리에게는 입을 열게 해주시고, 그리고 잘못하는 사람은 야단도 치시고, 그리고 가르침을 원하는 사람에게 가르침을 주셨죠. 당신은 찾아다니셨다는 얘기입니다. 이 마을 저 마을로. 그냥 앉아서 너 이렇게 하거라 저렇게 해라 오냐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자 이게 아니고 당신께서 직접 발로 그들을 찾아가셨다라는 점이 아마도 그 큰 차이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자선을 베풀고 하는 그런 의미는 그야말로 동 저기 이 지하철에서 뭐 이게 이게 동냥질 해주는 그런 것처럼 그런 적선하는 게 아닙니다. 도움을 받는 사람에게 그 권리를 되찾아주는 거고, 나는 주님처럼 내가 찾아가서 사랑의 실천을 해야 하는 그 의무를 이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선주일의 정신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해야 할 당연한 의무를 내가 정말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찾아 나서는 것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성탄 전에 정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웃에 대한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다시 한번 내 영혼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어제 영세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머리로 뭐 교리에 대해서 아는 거 다 잊어버리셨겠죠. 그러나 아직도 마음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정말 하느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고 또 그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느낌도 없을 거고, 실은 따지고 보면 다 일로 들어갔다 일로 나간 맹탕들인데, 그럼에도 여러분들에게 세례를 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손과 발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느낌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그러시다면 우선 손과 발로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내가 정말 아름다운 마음, 좋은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한다면 그것이 이제는 거꾸로 내 손과 발이 하는 일이 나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고 내 머리를 다시 깨우치게 해줄 것이고 내 영혼을 맑게 해줄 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려서 바로 그런 겁니다. 나에게 지금 어떤 느낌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나는 그저 시계불알처럼 성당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우선 손과 발을 통해서 신앙을 한번 체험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더 데레사가 아, 그런 말씀하셨다고 그랬죠. 예수님께서 왜 저 십자가에서 여기 손에 또 발에 십자가에 못 박혀갖고 저렇게 꼼짝 못하실까? 손발을 묶어놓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손과 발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러한 이유는 내가 지금 손발이 묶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너희들이 내 대신 내가 하던 일을 해라라고 그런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그런 겁니다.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을 우리가 해야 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또 그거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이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하느님을 느끼고 깨닫게 되는 그러한 길이 바로 사랑의 실천일 겁니다. 이 성탄 전에 우리 꼭 여러분 나름대로 정말 좋은 일, 착한 일, 자선의 그러한 그 이 마음을 가지고 아, 한번 실천해 보신다면 성탄의 의미가 달리 느껴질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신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내가 깨닫게 될 겁니다. 꼭 사랑 실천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